중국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많이 당황을 했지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준비해온 계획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미국이 아니면 안 되는, 그러나 중국은 꼭 필요한 자원, 이것을 대체하는 일들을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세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에너지. 에너지를 수입해 와야 되는 입장이었으니까요. 두 번째가 식량입니다. 특히 사료입니다. 세 번째가 반도체 같은 하이테크 제품, 기술 제품이었어요. 그럼 첫 번째로 에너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중국이 그 여러 가지 종류의 에너지를 쓰는데 그 중에 가장 문제가 됐던 에너지가 당연히 수입해오는 에너지입니다. 그럼 수입을 해오는 에너지가 뭐가 있냐? 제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게 석유. 두 번째가 가스였어요. 그래서 가스는 러시아 가스를 수입해오는 것으로 이제 완전히 바뀌었죠. 석유는 문제가 됐던 겁니다. 석유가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석유를 쓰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석유를 어디다 쓰고 있는가? 오십 퍼센트 정도를 교통 운수 쪽에서 썼던 거예요. 그럼 그걸 극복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극복을 하면 되겠어요? 첫째, 모든 교통수단을 전기 동력으로 바꾼다. 둘째, 석유를 안 쓰고 발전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이 아, 전기자동차가 굉장히 유망했기 때문에 했을 것 같습니까? 중국이 전기자동차를 전략적으로 전 국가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한 게 이천 년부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다들 웃었어요. 그냥 자동차도 제대로 못 만드는 나라에서 무슨 전기자동차냐 그랬죠. 그러나 요즘 우리가 듣는 뉴스는 중국의 전기자동차가 전 세계에 수출이 되고 있죠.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석유가 아닌 자원을 이용해서 발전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태양광 발전에 그렇게 큰 노력을 한 거예요.